안녕하세요. 애자일소사이어티 이재황입니다. 요즘에는 대기업에서 수행하는 외주 프로젝트에도 애자일을 적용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농협은행이나 KT 같은 보수적인 기업에서조차도 자사가 개발하는 외주 프로젝트에 애자일 적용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보통 애자일은 자체 인력으로 자사 제품을 개발하는 프로젝트에 적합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최근에는 외주 인력들이 많이 참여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에도 적용되면서 그 효율성이 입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전통적인 조직에서 외주 프로젝트에 적용하기에는 여전히 많은 어려움과 이슈가 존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애자일을 적용하면 정말 수행 속도가 빨라지는지에 대한 의문부터 시작해서 범위, 일정, 예산이 고정된 프로젝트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며 외주업체와 계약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애자일을 적용하면 정말 프로젝트 개발 속도가 빨라질 수 있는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애자일은 요구사항의 불확실성이 높은 프로젝트에 적용했을 때 효과적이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요구사항이 비교적 명확한 프로젝트는 애자일이 아닌 전통적인 방식대로 해도 좋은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전통적인 개발 방식은 그 프로세스 상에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요인들이 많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구사항이 명확한 프로젝트라도 애자일 방식으로 개발했을 때 개발 기간이 훨씬 단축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슬라이드를 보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전통적 IT 프로젝트에서 기간이 늘어지는 요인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연 요인은 통합 테스트 단계에서 대량의 요구사항 및 설계 변경으로 프로젝트 기간이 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전통적인 waterfall 형태의 그 프로젝트 그림입니다. 보통 사용자 참여가 이 요구 분석 단계에 이루어지고 나중에 이제 통합 테스트 단계에서 확인을 하다 보니까 이때 그 요구사항이나 설계에 대한 변경들이 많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변경이 발생되는 원인은 요구사항의 불확실성과 그 다음에 사용자의 참여 부족, 그 다음에 사용자의 업무 이해 부족, 즉 이 사용자의 업무 이해 부족은 개발자가 사용자의 업무를 잘 이해하지 못해서 발생되는 변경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됨으로써 통합 테스트 단계에서 많은 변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결국 이거는 프로젝트 기간을 늘어지게 하는 요인이 되죠. 자, 두 번째 지연 요인은 개발 기간 테스트 부족으로 통합 테스트 단계에서 대량의 결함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프로젝트가 기간이 짧다 보니까 이 구현 단계에서 충분하게 단위 테스트를 진행하지 못하고 통합 테스트로 넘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통합 테스트 단계에서 단위 테스트가 충분치 않은 것까지 다 하다 보니까 대량의 결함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함이 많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만큼 재작업이 발생이 되고 그만큼 프로젝트 기간이 늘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지연 요인은 정형화된 프로세스 적용으로 다량의 개발 산출물과 보고 활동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 전통적인 프로젝트의 어떤 특징 중에 하나인데, 전통적인 방법론을 쓰다 보니까 다량의 어떤 그 설계 산출물을 만들고 거기에 따른 뭐 보고 활동 이런 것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결국 이런 작업들은 개발자들이 실제 그 코딩에 투입하는 시간을 줄임으로써 결과적으로 프로젝트 기간이 늘어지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지연 요인은 순차적인 개발로 대기 시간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설명은 다음 슬라이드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애자일 프로젝트에서 기간이 단축되는 요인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축 요인은 사용자와 개발자 간 소통 강화로 통합 테스트 단계에서 요구 및 설계 변경이 최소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서 이 전통적인 그 waterfall 프로젝트에서는 사용자 참여가 분석 단계에 국한이 되고 나머지 단계에서는 별로 이제 참여를 안 하는 거 일반적입니다. 하지만은 이 애자일 개발에서는 요구 분석 단계뿐만 아니라 각각의 iteration, 이 단계의 사용자, 그 다음에 개발자들이 같이 참여해서, 즉 iteration 계획이라든지 리뷰라든지 회고에 같이 참여해서 긴밀하게 소통을 합니다. 그럼으로써 앞에 말씀드렸던 서로 간의 어떤 그 경험으로 인한 차이들, 이런 것들 걸로 인한 어떤 변경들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iteration 내부에서는 뭐 iteration 계획이라든지 리뷰, 그 다음에 daily stand-up meeting 같은 걸 통해서 굉장히 소통을 강화합니다. 두 번째 단축 요인은 iteration 단위로 단위 및 통합 테스트를 점진적으로 수행함으로써 결함을 최소화한다는 겁니다. 앞서서 그 전통적 프로젝트에선 단위 테스트가 충분히 되지 않고 통합 테스트로 넘어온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애자일 프로젝트에서는 각각의 iteration 내에서 단위 테스트는 물론이고 관련된 통합 테스트까지 확실히 하고 넘어갑니다. 이게 이제 애자일 프로젝트에서 특징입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그 테스트가 안 되면 다음 iteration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iteration 리뷰 때 테스트가 된 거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테스트가 충분히 되지 않으면은 데모를 제대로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iteration에서 테스트를 충분히 하게 되는 효과를 나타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통합 테스트 단계에서는 결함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프로젝트 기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축 요인은 주기적인 프로세스 개선 활동을 통하여 업무 효율성을 높인다는 것입니다. 애자일에서는 iteration이 끝날 때마다 iteration 회고라는 걸 합니다. 이 iteration 회고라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iteration 내에서 무엇을 우리가 잘했고 무엇을 잘 못했는지, 어떤 점들이 효율적이었고 어떤 것들이 비효율적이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봄으로써 다음 iteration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미팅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업무 효율성을 높이게 됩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iteration이 진행될수록 업무 효율성이나 생산성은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 단축된 기간을 단축시키는 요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번째로는 순차 개발이 아닌 iteration 단위로 병행 개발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드릴 텐데요. 먼저 이 전통적인 개발은 분석, 설계, 구현, 통합 테스트 등으로 이루어진 순차 개발 방식입니다. 즉 상위 공정이 끝나지 않으면 하위 공정이 시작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통합 테스트를 수행하는 사람은 맨 끝에 참여하게 됨으로써 대기 시간이 길어집니다. 즉 2단계에서 참여하면 이 사람은 다른 것들이 끝날 때까지 대기하게 되는 거죠. 이런 방식은 개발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waterfall 프로젝트의 개발 기간을 단축하려면 각각의 공정을 중첩해서 병행해서 개발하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을 프로젝트 관리 용어로 fast tracking이라고 하는데요. 선후행 공정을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게 끝나고 진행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걸 중첩해서 한다는 겁니다. 즉 분석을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설계를 끝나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중첩시켜서 한다는 겁니다. 중첩시켜서. 자, 이렇게 하는 것들이 바로 fast tracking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상식적으로 만약 개발을 수행하는 사람이 설계가 다 끝나기 전에 구현이 먼저 들어갔다 그러면은 구현 기간은 순차적인 방식으로 할 때보다 줄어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통합 테스트를 수행하는 사람이 개발이 모두 끝나기 전에 중간중간 개발된 것을 테스트한다 그러면은 통합 테스트 기간을 별도로 많이 확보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iteration 기간 안에서 설계와 구현과 통합 테스트를 병행해서 수행하는 방식이 바로 애자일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분석, 설계, 구현, 통합 테스트가 이렇게 병행해서 이루어지면서 이거를 iteration 단위로 끊어서 이렇게 점진적으로 개발을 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이 통합 테스트 기간이 이렇게 별도로 확보할 필요가 없습니다. 즉, 이 통합 테스트 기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게 되는 거죠. 물론 이 방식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개발하는 중간에 디자인과 설계, 개발, 테스트 담당자들이 긴밀하게 소통하지 않으면 대기 시간이 길어지거나 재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프로젝트에 애자일을 적용하면 왜 전통적인 순차 개발보다 기간이 단축될 수 있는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